훈련장에 대해 외부 접촉을 완전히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한번 폐쇄 루프에 들어간 사람은 밖으로 나올 수 없고 외부 인력.
중요한 일이야.
재택하면 차 내려 먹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럼요.
이게 네 개인데 이거에 라면을 사 천 원이면은 두 명 다 먹을 수 있네.
응. 잘 먹을게요. 에이치씨. <laughs> 이 저거 사서 사람들 빌려주는 거지.
아, 사람들 빌려주게? 면허 일 종이세요? 이 종이세요?
이종이요.
어, 그러면은
제가 돈이 없어서 안 사는 게 아니라 면허가 없어서 안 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잠자고 일어나서 출근하고 여기서 자고 일어나서 출근하고 밥 시켜 먹고 일하고 <laughs> 자고.
그게 폐인 아니에요?
음, 아니죠. 멋있는 트럭 운전사죠.
개발하러 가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약간 되게 웃긴 게 성격이 자기만의 그 꽃밭을 가꾸는 걸 좋아해가지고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은 거야. 나만 좋아. 막 공부를 해도 나만 행복해. 나, 나만, 나만 만족해. 막 비즈니스 뭐 만들어도 나만의 영역을 딱 만들고 뿌듯하면서 끝내. 거기서 끝나. 그래서 약간 이해 감사합니다. 아, 비빔이라 별로예요?
갑인 거지. 그래서 을인 거지.
갑도 되고 을도 되고. 그럼 되지.
그러면 진짜 토돌하게 밥.
야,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음.
들었어. 이거 할리스 바닐라 딜라이트 라떼.
아, 그거?
응, 오지게 맛있어. 이거 좀.
백타 고양이다. 어때?
쥐다.
승희야, 너는?
몰라. 나 진짜 싫은데.
청산이 날 거구나.
옆에 영어 잘 보여.
김치 없었으면 어떻게 먹었는지. 그것도 그거야?
이게 뭔데?
그렇게 튀기면서 하는 게 유튜브 각이야?
아니야.
이제 디자인 쪽으로 해서 웹 디자인 쪽으로 들어갔어. 근데 거기 쪽도 이제 아무래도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front-end랑 이제 연락을 약간 서로 주고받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럴 바에는 이제 자기가 그 기술을 배우면 몸값이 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더라고. 무기교육 들어서 공부 자기가 좀 더 해서 지금 솔직히 자기는 그쪽 계열이 아니니까 그쪽에서 만약에 내가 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 짰는데 그쪽은 좀 내 생각과는 다르게 했어. 근데 얘네들이
펼쳐봐.
아니, 되게 웃기지. 나 맨날 운동할 때 책도 안 보다가 이제 책 얘기하니까.
아니? 난 너가 정말 대단해. 너가 제일 멋있어.
이제 끌게.
어?
응.
둘, 셋. 아. 그렇지.
왜냐면 생소한데 주변 산다 보니까
응.
그러고는 이제 건너 건너도 많이 연락 오고.
응.